Good morning, happy people.
해피풀 스님, 열애사는 다 모든 절이 생전 예수제를 하잖아요.
응, 음, 음.
근데 차별화된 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스님께서 하신 예수제.
생전 예수제, 그러니까 사람 모든 분들이 미리 이제 죽기 전에 윤달에 요즘 자손들이 그 천도제 뭐를 <laughs> 진짜로 그래.
예, 예. 예. <laughs>
돌아가시고 나면 연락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자손분들이 부모님을 위해서 49제 천도제를 그 공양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또 종교적으로 다른 문제도 있고 하여튼 그런 문제들로 요즘 보살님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미리 그 스스로 본인 그 천도제나 49제를 미리 하시고 가시려고 준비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예. 본인, 예. 천도제. 예. 음,
그거는 당연하고 그냥 불공도 하는데 공달이라 그래. 공달을 다시 얘기하면 비어있는 것 같지만 이 빈 게 아니고 이 안에는 가득 차 있는데 뭘로 차 있지?
음, 음. 가득 찬, 예. 빛으로.
빛으로.
예, 예.
빛으로 가득 차 있는데 먼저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그 빛의 광명진언, 비로자나 부처님의 이 그 비로자나 광장이야 여기가.
예.
이 빛의 입수인데 그러려면 이 윤달의 기도는 광명진언이 제일 강력해요.
음, 예.
그래서 옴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나 지바라 브라 바르타야 훔을 이렇게 지금 얘기하면서도 스님은 이제 한쪽에 계속 그 진언이 돌아가는데 여러분들도 하루에 360번 이 진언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24번 곱하기 6번 하라 그랬지.
마무드라 지바라 프라바르 홈. 예, 예. 예.
좀 음으로, 낮은 음으로.
예, 예.
그 다음에 36번 곱하기 6번 조금 높은 음으로 음양에 그걸 맞춰서 360도 하면 원이에요.
6번 곱하기 6번. 예.
원의 중심에 Happy Mandala. 우리가 어디든 중심을 건드릴 때 빠른 것처럼 우리가 우주의 중심, 왕국에서 왕의 자리에서 얘기하면 그 왕국 전체의 명령이 전달이 제일 빠른 것처럼 빛의 진언으로 생전 예수제를 하는데 지금 신타가 얘기한 것처럼 지금 다른 그 모든 사찰이 하고 있는데 동일 스님은 다른 점은 뭐냐면 제가 이 만다라를 그리면서 수행을 하면서 깨달은 깨달음 그게 뭐냐면 미리 그 준비를 하는데 그 기도를 함으로 인해서 진짜 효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근데 그 효력이라는 게 그 예수제를 기도를 그냥 천도하는 49제를 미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음 세상에 내가 무엇이 되리라는,
예. 예.
다음 세상 주소를 내가 미리 찍는 거지.
미리 결정하는, 미리 결정할 수 있는 기도네요, 그럼?
미리 결정하는 거지. 그럼 제일 중요한 거지.
중요하네요, 그럼. 예, 예.
지금 그러니까 부처가 되리라는, 내가 부처가 된다는, 내가 아니면 어느 곳에 내가 태어난다는 걸 누가 결정을 해? 내가 하는 거야.
스스로.
스스로.
예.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증명을 해? 예수제 기도를 통해서 스님들과 이 우주의 법계의 불보살님들이 증명을 하시는 기도가 바로 예수제 기도예요.
예. 예.
그리고 그 기도법에 스님이 해탈지 맨날 얘기하지만 우리가 끝없는 메비우스의 띠 해피풀인데 여기에 이름을 자기가 이 별이거든. 우주 중심의 이 중심의 자리, 우리 북두구진의 칠성 중심의 자리에 불을 여기 끝에 불을 붙여요.
예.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러면 동희 스님, 그러면 뭐가 부처가 되지만 그 부처님도 전생 자타카가 있잖아.
예.
그러니까 몇 생에 걸쳐서 계속 오시는 게 중생 구제를 위해서 부처가 됐어도 나는 어느 곳에 자기 원을 세우는 거지.
예.
그러면 나는 다음 세상에 무엇으로 어디에서 태어나리라는 걸 구체적으로 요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혼자서 기도도 하지만 연락 주시면 이 그 해탈지를 보내드릴게요.
예, 예.
그리고 동희 스님한테 요번에 우리 절에 생전 예수제 기도 같이 하기를 스님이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생전 예수제를 통해서 우리 신타는 다음 세상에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봐. 다음 세상에 뭘로 어떻게 태어나고 싶어?
왕국에 태어날까요?
왕국의 여왕으로?
<laughs> 예.
그래. 그러면 어느 왕국의 여왕으로? 좀 구체적으로 자기 외모도 나는 금발, 눈은 파란색이야.
예.
<laughs> 구체적으로 어떤 그 꿈을 자기 그 그걸 했으면 좋겠어. 그걸 통해서, 왜냐하면 여기는 만다라 성전이기 때문에 지금 만다라의 어떤 Happy Mandala 궁전, 유리궁전을 지금 스님은 지으려고 여기에 기도를 하고 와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 이미 지어진 거야. 이렇게 뭐 벽돌로 이렇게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영적으로 마음으로 깨달음으로 이 빛의 궁전은 지금 있는 건데, 거기에 황금 문패, 나는 어떻게 어떤 나라에.
예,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지금 알게 모르게 전생에 자기가 지은 업대로 지금의 모습이 나타난 거거든요.
예, 예.
보다 적극적인 전생, 금생, 전생, 내생을 결정하는 건 뭐냐면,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어디에 내비게이션을 찍고 가느냐지.
찍고 가는. 예, 예, 예.
지금 여기서 먼저도 얘기했지만 여기서 내가 미국을 내가 주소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인천공항을 가게 되고, 뭐 칼기를 타고 뭐 뉴욕으로 간다면 뭐 존 F 케네디 공항으로 가든지 뭐 어쩌고 저쩌고 이게 이제 인연법이 생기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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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여기서 부산을 간다 그러면 그냥 저기 김포공항을 간다든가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간다든가 뭐 고속도로를 간다든가 길이 달라지는 것처럼, 지금 여기에서 내가 어디를 다음 세상을 딱 그걸 원력이라 그래.
예, 예,
원을 세우느냐에 따라서 지금 만나는 사람들과 지금 내가 사는 집과 하는 사업이나 인연법이 내가 지금 처해져 있는 여러 상황이나 우리 딸이나 아들이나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들이 길을 갈 때 우리가 내비게이션 어디를 찍느냐에 따라서 좌회전 우회전 뭐 몇 메타 가서 좌회전 해야 돼, 뭐 고가도로를 타야 돼, 이거 인연법 달라지는 것처럼 달라져요. 그래서 요번 저는 6월 음력 6월 9일 날 6과 9가 똑같은 글자 같지만 이제 방향이 다르잖아요.
예,
음과 양으로 돌리는데 그날을 이제 D-Day로 해서 스님이 게이트 황금의 문을 엽니다. 그 시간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서 그날 관음 시식을 통해서 천도식도 하고, 또한 여러분들 이 그 해탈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다음 세상 내세도 결정을 하고, 자기 지금 뭐랄까 지금 처해져 있는, 지금 저 같은 건강에 지금 건강 때문에 요즘 신경 많이 쓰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들이 인연법이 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집집마다 지금 사업이나 뭐 부동산 문제나 경제적인 문제, 또 자식 문제, 시험, 뭐 우리가 눈 뜨고 잠잘 때까지 뭐 누구나 할 것 없이 가지고 있는 숙제들 여러 가지 많은데, 그게 오늘만 해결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으로 전생도 내생도 새롭게 업그레이드 하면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만다라 기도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왜 만다라 기도를, 만다라 수행을 해야 되는지는 이제 동희 스님이 계속 강조를 할 텐데, 그리고 이제야말로 여러분들 스님이 이 강원도에 와가지고 그냥 끝없이 끝없이 지금 노력하고 막 이러고 있거든요. 만다라 성전 하나 지어내려고요. 기도도 하고 뭐 끝없이 책도 만들고 그림도 그리고 하는데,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스님이 그냥 혼자 좋아서 하는 거 <laughs> 같지만 그게 아니고, 우주의 어떤 그 북두칠성의 어떤 명령을 제가 느끼는 거죠. 그 연결을 북두칠성의 나라 대한민국의 만다라 유리궁전이 하나 지어지면서 새롭게 빛나는 대한민국, 지구별 나라 차원 상승, 차원이 달라지면 답이 달라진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수행의 길에 이제 그 수많은 그 기도와 보시와 봉사와 여러 가지들을 해왔는데, 이제야말로 더 업그레이드 Happy Mandala 성지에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을 가지시고 와서 같이 여기서 풀도 뽑고, 여기 말도 못해 지금 <laughs> 관리가 뭐 제가 요즘 여러분들도 많이 그 힘들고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 그 시절이 그런데 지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도량에 지금 풀도 너무너무 많이 자라고 여러분들의 그 기도와 공력이 필요합니다. 이번 그 생전 예수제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반가운 기도법 소식을 알리면서 생전 예수제 그 기도 이어서 자라게 도량 청정도 하고 연락 주셔서 그동안에 저하고 인연된 모든 분들, 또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많은 연락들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그야말로 업그레이드, 새롭게 빛나는 그 광명의 문을 열 수 있는 이번 기회에 생전 예수재 기도에 여러분들 함께 꼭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백중 기도도 그렇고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희 스님 그 기존에 그 뭐지 신도 카드 있는 분들은 그냥 스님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하면 되고, 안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스님 그 문자 여기에 우리 관장님 그 전화번호를 밑에 해놓을게요.
예,
거기에 문자로 주소와 생년월일 넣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 생전 예수재 기도 한번 같이 시작하자고요. 그리고 생전 예수재 기도한 사람 스님이 이번에는 그 옴자로, 왜냐하면 그 옴자야말로 그 모아서 다음 세상 갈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최고의 자기 보물, 그 돈은 못 가져가는 이 그야말로 자기가 한 그 부처님의 옴의 빛을 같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래서 아주 상서로운 행복한 생사 해탈을 열 수 있는 그 옴자를 스님이 선물을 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생전 예수재 기도하는데 궁금한 거 있으면 사람들이 알아야 될 거 뭐 있어?
그럼 생전 예수제는 그 돌아가신 그 가족분들의 조상님들도 기도인 거죠, 그러면?
아, 그거는 우리가 기도라는 건 항상 자손과 조상 발복이 돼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생전 예수제는 그 기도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보통 자기도 하고 애들도 가족들도 해주고, 또 이제 아니면 엄마 아빠 돌아가시기 전에 꼭 이건 미리 해드려야 되겠다 이러면 이제 그렇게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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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그럼 저희 집에서 해탈지 이렇게 하루에 한 장씩 쓰나요?
아, 요번에 그 뭐지 생전 예수제는 구하는 거거든.
예, 예,
이 모든 것은 우주는 구원한다 그러잖아.
예, 예,
구하는 거야. 다음 세상을 구하고 나 자신을 구하고, 아, 참 뭐지 자손들, 어머, 그 이제 그래서 북두구진이라 그래요. 북두칠성의 아홉 별.
예,
그래서 여기에다 해탈지 9장을 자기 이름을 쓰고 다음 세상 뭘로 원성취 이렇게 쓰면 돼요.
예.
예. 그걸 기도를 하자고 해요. 기본적으로. 그럼 뭐가 달라진다? 오늘의 내 모습이, 왜냐하면 다음 세상에 내가 나쁜 데로 가려고 이걸 쓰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지금부터 업그레이드. 그러면 그렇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가 더욱 빛나고 아름다운 그 힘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9장씩. 그래서 여기에다가 써서 이렇게 별 위에다가 이렇게 광명진언을 합니다. 옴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르타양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르타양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르타양. 다 그 광명진언이 부처님의 명호거든. 옴 아모카, 예, 아모카 불공성취 바이로차나 비로자나 부처님. 그래서 동서남북의 부처님들의 명호인데 무엇을 하느냐면 불공을 성취하는 거지. 응? 그래서 여러분들 생전 예수제, 먼저 번에도 우스갯소리로 스님 왜 절에서 예수님 기도해요 그러는데 절 아닌가요 이러는데, 우리가 그 모든 게 시간 안에 있답니다.
<laughs>
부처님의 칼라타, 부처의 시간을 얻어서 새로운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또 연락합시다. 해피풀.
예, 감사합니다.